안녕, 보링차대 예보링입니다. 매일 화장하고 밥 먹고 공부하는 그런 영상들을 제가 계속 올렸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황을 전하는 것. 이게 저의 목적이기 때문에 사월 십일이고요. 살쪄서 턱선이 없어지고 턱살이 생겼어요. Give and take 같은 거죠. 셀카를 안 찍다 보니까 인스타에 올릴 사진이 없는 거예요. 화장을 합니다. 고삼은 진짜 밥, 공부, 잠 이게 다예요, 일상이. 아, 여기는 되게 잘했는데 여기는 못했어요. 한 달 뒤에 졸업사진 찍어가지고 살 빼야 되는데 공부하면서 살 빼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꽤나 여러분들이 Study with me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건 처음 써봐요. 아니, 루비오가 제가 두 개예요, 지금. 두 개예요. 펄이 완전 많은데요. 근데 제가 이제 학교에서는 완전 생얼로 다닌단 말이에요. 완전 생얼. 지금 이렇게 화장을 했죠. 그래서 어때요? 제가 신이 나겠죠? 원래는 이제 보정되는 어플로만 찍었었는데 요즘 이제 일반 카메라로도 찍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셀카는 좀 막 찍어도 보정이 살리는 그런 느낌? 페이스튠 투를 이용해서 사진 찍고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가 너무 유치원생 같이 됐으니까 눌러줄게요, 여기를. 어, 페이스튠 투가 이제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 짧게 말씀드리자면 이게 미국 셀럽분들이 엄청 많이 이용을 하신다고 해요. 유명하고 대중화된? 어머. 그리고 약간 요즘은 인스타를 엄청 많이 보는데 요즘은 기본 카메라로 찍고 후보정하는 게 좀 대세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제가 페이스튠 투를 사용해봤을 때 되게 자연스럽고 보정이 잘 되는 그런 어플이라고 느꼈어요. 되게 전문적인 어플이어가지고 퀄리티가 높다 해야 되나? 퀄리티가 높아요. 페이스튠 투는 확대를 해도 픽셀이 안 깨져요. 제가 그건 이따 보정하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배경을 좀 예쁜 데로 하고 싶은데 독서실 조명이 엄청 잘 나와요. 머리가 약간 애매하다 해야 되나? 머리가 이렇게 직사각형이죠? 아까 핑크색 반짝이는 블러셔 했더니 여기 이렇게 됐어요. 약간 여기 핸드폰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야겠다. 여기에다 넣은 친구. 가로 찍어볼까요? 확실히 세로보단 가로가 난 것 같아요. 여러분 지루하시죠? 할 수 없어요. 사진을 건지기 위해서는 몇 분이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거가 예쁜 것 같아요. 보정을 많이 해보기, 해봤기 때문에 어떤 게 보고 딱 예쁠지 예상이 가요. 이거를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사람이 얼굴이 못생겼으면 사진으로 예뻐 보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는 거잖아요. 조명 이동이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얼굴 길게 살짝만 찾아주는 거예요. 조명 이동이 이렇게 가면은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완전 맞는 것 같죠? 살짝만 염색을 좀 해줄게요. 왜냐면 제가 요즘 염색이 너무 하고 싶기 때문에 이게 진짜 염색이 완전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쿨톤이니까 어 이건 좀 어! 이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이게 근데 머리에 잘 안 발리면 여기 뒤에도 좀 이렇게 발라줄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 오! 좀 저 뒤에 이 이상한 선 있죠? 이거를 이제 싹 없애줘야 되는데 소멸이라는 거를 이용할 거예요. 소멸이 뭐냐면 여기를 이렇게 하면 뾰로롱 이렇게 되면서 이게 없어져요. 대박 신기하죠? 제가 잔머리가 꽤 많은 편이어가지고. 그다음에 리터치에 들어가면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매끈하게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 좀 피부가 더 매끈해져요. 빛을 받는 데서 촬영해서 많이 티는 안 나지만 피부가 되게 안 좋게 나온 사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매끈하게가 되게 잘 쓰입니다. 얼굴을 그럼 바로 보정을 해볼게요. 턱이 긴 게 엄청 콤플렉스여가지고 턱을 조금 줄여줄 거예요. 너무 줄이지 말고 미소를 너무 많이 지으면 이렇게 되니까 이런 건 좀 그렇잖아요. 너무 사기치지 말고 십일 정도만. 눈꼴 처진 걸 좋아하니까. 너무 진지하죠? 제가 코가 엄청 뚱뚱해가지고 코도 좀 줄여야 돼요. 들어 올리지 말고 좀 차이가 생겼죠? 이제 사실 이런 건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은데 일단 일 차로 다듬고 사정없이 줄여주는 겁니다. 너무 사정없었어요. 이 머리가 좀 너무 짧게 나와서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다 손볼 수가 있어요. 빵빵하죠, 완전? 다 줄여주고. 내가 아닌 것 같아. 입술도 제가 입술 큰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폭은 좀 줄이고요. 렌즈를 끼고 싶었는데 서클렌즈를 학교에 두고 왔기 때문에 그레이 렌즈를 좋아해서 좀 더 생기 있어지거든요. 너무 이렇게 채도 밝은 건 안 좋아해서 좀만 더 낮출게요. 이 정도로 해줍니다. 꼬막눈처럼 나왔어요. 눈 조금 이렇게 앞뒤로 눌려주고요. 색조를 해가지고 반짝이 눈 밑에 이렇게 애교살처럼 완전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좋아요. 제가 애교살을 되게 좋아해서. 오! 완전 애교살을 그린 것처럼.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아니면 좀 깐깐해가지고 공들여서 보정하는 편입니다. 보시면 진짜 픽셀이 안 깨지죠? 이렇게 해도. 완전 좋아요. 근데 이 어플이 무료 다운로드가 가능한데 브이아이피 버전 이용하면 더 많은 효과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가 왔으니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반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요리교실 이거를 썰어보겠습니다. 못나나.
아니, 아니야. 아. 아니? 조용히 밥을 먹는 사람인가?
그지 같아.
음, 그지. 나, 내 손.
원래 데콘크레트 플래너 썼었잖아요. 근데 이거 바꿨어요. 난생 첫 모트모트. 태스크 매니저라고 할 일만 적는 거예요. 사월 모의고사를 풀면서 하나는 그냥 째꼈어요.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안 풀어도 돼요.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삼일오, 삼사오일이, 일사오일오, 사삼이삼, 더럽죠? 오, 찍어서 맞은 거. 구십육, 십칠, 삼십구, 육, 삼십이, 백십, 사십. 세 개 틀리면 팔십팔 점. 네, 이렇게 오늘은 저의 짧은 하루를 담아봤는데요. 또 저의 근황을 이렇게 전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